내가 주는 성공. 내게서 승리의 능력을 얻어라. 나와 함께하면 실패하지 않으리라. 인생의 성공 비밀은 나와 함께 사는 것이라. 인생을 잘 견디기 원하느냐? 그렇다면 모든 생명의 주인, 모든 생명을 주는 하나님인 내 곁에서 살아라. 틀림없이 상급을 받을 것이며 내가 주는 온전한 성공을 얻을 수 있으리라. 영혼을 얻고 질병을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갈보리 희생을 이루고 원수의 조롱과 고문과 빈정거림 앞에서도 조금도 요동치 않는 부활하신 구세주의 성공을 얻을 수 있으리라. 세상은 내가 실패했다고 생각하겠지만 너는 내가 주는 성공을 얻으리라. 나는 세상이 판단하는 것처럼 판단하지 않느니라. 내가 하늘 문을 열고 진리를 계시할 때 놀라움으로 무릎을 꿇어라. 모든 사람이 아니라 신실하게 나를 사랑하는 자녀에게만 내 음성을 들려주리라. 영적인 진리를 깨닫는 기쁨이 가장 큰 기쁨이니라. 네가 땀 흘려 일해야 할 들판이 바로 너 자신이라는 것을 기억하라. 네 마음의 잡초를 뽑고 땅을 파고 파종을 하고 가지를 치고 열매를 맺는 것이 너의 첫 번째 임무이니라. 네가 그 일을 마친 후에야 내가 너를 다른 들판으로 인도하리라.